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찬스의 이찬원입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 부모님이 아들을 오랜만에 보고 처음 이런 감동적인 행동을 했다. 콘서트 소감 전한 이찬원. 대구에서 시간 보냈던 행복한 순간. 아들을 또 배웅하는 이찬원 부모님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대구에 방문한 소감을 밝혔다. 지난 이십 일 이찬원은 대구 콘서트를 마치고 서울로 올라가며 인스타그램 라이브를 진행했다. 이날 이찬원은 엄마 뵈서 너무 행복했다. 마지막엔 결국에 눈물이 또르르 흘렀다고 이야기했다. 이어 너무 행복한 한 주였다. 대구 콘서트 삼 일 하면서 너무 행복했다고 소감을 밝혔다. 그는 하루 먼저 가서 부모님 뵙고 카페도 다녀왔다. 이번 콘서트는 알차게 보낸 느낌이다면서 대구를 사 번 내려갔는데 다 일 때문에 내려가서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지 못한 것 같아 조금 아쉽다. 다음에 내려올 때는 엄마 아버지랑 식사 좀 하고 그러고 싶다고 소망을 전했다. 대구에서 맛있는 건 먹었냐는 팬의 질문에 이찬원은 수요일 새벽에 집에 도착했다. 부모님이 맛있는 갈비찜을 준비해 주셨다. 제가 좋아하는 젓갈이랑 식사를 준비해 주셨다. 집밥 먹었다고 미소 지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대구 고항에서 콘서트라 남달라네요. 너무 잘했어요. 울지 마세요. 저도 눈물 나요. 콘서트는 못 갔지만 이렇게 라방으로 찬원님 보니 많이 행복합니다. 반가워요. 찬원님 부모님 만나 뵙고 좋았겠어요. 등의 반응을 보였다. 한편 미스터트롯 티오피식스는 지난 십팔 일부터 이십 일까지 대구 엑스코에서 미스터트롯 티오피식스 콘서트 대구 공연을 진행했다. 지유플러스는 자사의 모바일 서비스 유플러스 아이돌라이브, 유플러스 모바일 티비와 아이피티비 서비스 유플러스 티비에서 미스터트롯의 이찬원 김희재가 펼치는 온라인 콘서트 플레이리스트를 독점 중계한다고 이십 일을 밝혔다. 티켓 판매는 오는 이십오 일부터 시작되며 공연은 내달 구 일 개최된다. 플레이리스트는 일반적인 무대 공연이 아닌 캠핑장 컨셉의 배경에서 열리는 일종의 야외 콘서트다. 시청자들에게 마치 이찬원, 김희재와 함께 캠핑을 온 것 같은 친근한 느낌을 주기 위해 기획됐다. 고객들은 두 출연진이 팬들에게 질문하는 코너, 서로 노래 바꿔 부르기 등 다채로운 콘텐츠를 모바일, 티비, 피씨를 통해 생생하게 즐길 수 있게 된다. 이번 비대면 콘서트는 가수 이찬원, 김희재가 사회적 거리두기 분위기 속에서 더 많은 팬들을 안전하게 만나기 위해서 준비했다.
두 사람은 그동안 방송에서 보여주지 못했던 다양하고 진솔함 공개할 예정이다. 공연 티켓은 오는 이십오일부터 인터파크에서 이만 이천 원에 특별 제작한 굿즈 상품이 포함된 관람권은 삼만 삼천 원에 살 수 있다. 칠월 초부터는 유플러스 아이 돌라이브, 유플러스 모바일 티비, 유플러스 티비에서도 관람권 구매가 가능하며 특히 모바일에서는 이용 중인 이동통신사에 관계없이 예매를 할 수 있다. 공연 중계는 각 플랫폼에서 칠월 구일 오후 일곱 시부터 백 분가량 진행된다. 엘지 유플러스는 이번 비대면 콘서트를 맞이해 팬들을 대상으로 하는 다양한 이벤트를 선보인다. 고객들은 내달 사일까지 유플러스 아이 돌라이브 앱에서 콘서트에서 듣고 싶은 곡을 추천하는 베스트 추천곡 투표, 두 출연진에게 궁금한 점을 묻는 히또에게 물어봐 에 참여할 수 있다. 추첨을 통해 선정된 고객들에게는 두 사람의 친필 서명이 들어간 포스터가 증정될 예정이다.